오늘 몽골 가는 날인데 그 비행기가 지연이 돼서 세 시, 원래 한 시 이십 분 비행기였는데 세 시 십 분에 출발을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도착을 <laughs> 했는데
제가 너무 너무 은근하게 쳐다보잖아.
야, 친구의 비, 친구, 친구의 비즈니스 이해해 줄 수 없어?
나는 이 유튜브 촬영을 삼 인칭에서 처음 봐서.
<laughs> 저게 더 짜증나. 아, 그래가지고 저희가 여기 공항에서 대기를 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한 1시간 정도 기다렸는데 아직 한 시간 더 기다려야 됩니다. 드디어 출발. 연착된 시간보다 사십 분이나 더 연착됐어요. 왜 웃어? 얼굴 팔리고 싶어?
괜찮아. 저거 다 가려줘. 마구 출연해도 돼. 그리고 가려달라고 하면 돼.
<laughs> 진짜 양아치들이네. 이게 저희 푸르공이에요. 귀엽다.
여기 자가 있어가지고.
음, 장 보러 왔습니다.
이 흑덤에서?
그러니까. 왜냐면 추운데 옷이 없거든. 누가, 누가 입어가지고.
아이고, 더워요.
엔딩 아니야?
찍지 마, 이거 어지러워.
워킹 뭔데?
아, 미친!
지금 잠깐 이동 중에 간식 먹으려고 내렸어요. 응? 응.
나 다리가 너무 시렵다.
아이고.
어, 근데 나 그 편지인 됐는데?
우와.
오호.
이것들 봐라.
남겼네 이러면서.
안녕, 가지마.
갔어.
아, 내가 칸초 줄 수 있는데.
칸초를 들고 와. 유혹, 유혹해.
근데 여, 여긴 아직 도시 아니야?
딸랑딸랑 딸랑딸랑.
어, 여긴 도시지.
여긴 아직 도시야. 자기 패딩 입고 있는가 봐.
도시 아니면 패딩 입으면 안 돼? 꼭 양털 옷 입어야 돼?
야, 이제 시골 애들 뭐 입고 있는지 한번 보자.
웃기지 마. 사진 찍어야 되니까.
정민아, 너 정말 편협한 시각을 가지고 있구나.
사진 찍는 애가 그래서 되겠니, 정민아?
여러분, 제가 저렇습니다.
아.
지금 비가 오고 너무 추워서 트레킹은 내일 아침에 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첫날이고 너무 피곤해서 방에서 푹 쉬려고요.
아, 이쪽 문이 되게 불편해요.
음.
어떻게 열린 방법 가르쳐 줬어요.
Thank you.
나 오늘 바람막이 입어야겠어.
이 여행을 즐겁게 하려면 오늘 이제 가서 이 밥에 먹여야 돼.
삘이 왔어? 비가 너무 많아. 안녕 친구들.
안녕, 안녕.
다 먹었어. 아, 아침을 왜 이렇게 많이 먹어?
야, 친구.
말 아니야. 기다려, 모델이.
맛있으세요?
네.
진짜 맛있어 보여요.
왜 이렇게 짱구처럼 얘기해?
<laughs> 아니 근데 약간 네가 네가 지금 먹는 사람들 중에 제일 꿀조합으로 먹고 있어.
정말 맛있어 보여요. 먹을 때,
이미 다 올라가 있어, 소세지가.
응, 그러니까.
먹을 때 자, 제대로 먹어야지.
Тэр хоёул хажуу дээр нь хальт зогсоод авахулчих зургийг. Тэр тэр угаасаа хоёул ингэ.
올라가는 중입니다.
A few moments later.
이거 주민 어떻게 하죠?
줌하지 마. <laughs> 줌하지 말라고. 갑시다. 아, 여기다, 여기. 여기가 분화구예요, 분화구. 올라오는데 죽는 줄 알았어요. <laughs> 내 체력이, 내 체력이 이렇게 껌딱지라니.
바이라 체력 진짜 대박.
맞아. 아, 바이라.
어제 사막 갔다 와서 어떻게 등산 가?
나는 맨날 다녀와서 힘이 안 들어요.
아, 바이라 진짜
우와.
이 신발도 일부러 이렇게 등,
체력 진짜.
아, 등산화.
등산화 비슷해요. 예, 갖고 왔.
짱! 바이라. <laughs>
바이라 짱.
여기가 세 번 돌고 기도하면 기, 소원을 이루어지는 그런 곳이래요.
우리 두 바퀴 돌았나?
저기 조그맣게 여기, 여기, 여기가 저희가 아까 오늘 잤던 숙소래요. 어, 초점을 못 잡네, 얘가. <laughs> 저기, 여기. 여기, 여기. <laughs> 대박이다. 이제 내려갑니다. 내려가서 또 이동해야 돼요. 우.
돈.
우와.
오!
딸기.
아, 필름 다 썼나? 다 썼어!
어휴.
하하.
필름 다 썼어.
맛있어요.
손이 참 예쁘시다.
<laughs> 감사합니다.
음!
네. 딸기 주셨어요.
산달기 이렇게 작은 거.
음.
저 비닐하우스에서 긴 거 나온대.
손이 계속 가네. <laughs>
뭔가 해야 될까?
네 시간 만에 내려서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우와, 이거 쇼를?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계산 많이 해야 될 것 같아.
와, 마트가 생각보다 우리의 예상보다 매우 크다.
그니까.
되게 크네.
아우, 힘의 가려.
어, <laughs> 진짜 힘의 없어.
양손에 들면 안 돼?
<laughs> 야, 근데 왜 이렇게 가벼워?
아우,
지금 momoen이 계산을 하고 있습니다. 줄이 너무 기네요. 야, 방금 엄청 귀여운 two shot이 찍혔어.
버스 어딨어, 버스.
살리려는 건 다행이지. 가봤어, 이제. 민주주의네, 씨.
지금 저기에 차가 빠졌는데 저희 가이드분이 도와주기로 했어요. 지금 여기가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강이 다 <laughs> 흘러 넘쳐서. 가뿐지희.
뭐야?
아, 우리, 우리 프로그램 겁나 멋있어.
또 저러고 칭찬 한 바가지 해줘야 돼.
따봉, 따봉 하고 있자. 멋있어. 여기가 오늘 수, 저희 숙소입니다. 매우 캠핑스럽고 오늘은 게르에서 자요. 게르 게르.
이거 여행자 게르다.
짠.
배고프다.
응. 안에는 요렇게 요렇게 돼 있습니다. 생각보다 여기가 높아요. 밖에서 볼 때는 딱히 천장이 안 높아 보이거든요. 어쨌든 그렇습니다. 바로 밥을 준다고 해서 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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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주세요.
개다.
야크 쫓아내.
근데 니네는 니는 그렇게 많이 안 젖어 너.
어.
살짝 스친 듯 물이.
어. 아까 물이 찼을 때 캐리어가 조금, 조금 젖은 것 같아.
나는 침낭이
아, 안 돼.
내가 중간쯤에 있지 않았나? 캐리어가? 내 기억으로는 이쪽에 있었는데?
어, 뭐야. 할리갈리.
야, 근데 다행히 침낭이 많이는 안 젖었어.
내 침낭 어디 갔지?
담요가 다 막았다.
찾고 올게.
아, 캐리어 젖었어.
괜찮아.
이게 몽골인가?
오늘
This is 몽골 어디까지, 어디까지 겪어봤니?
오늘 되게 다사다난하다.
<laughs> Korean Air.
오늘 되게 다사다난하다. 캐리어 저- 다 젖고.
아니 필름부터 시작이라고 말해줄래?
캐리어 젖지.
아, 그래. 처음부터 시작.
먼저 지희가 필름 롤을 다 감지 않고 필름을, 카메라를 열어버렸고,
어휴,
방금 그거 일기 쓰고 있어.
그 다음엔 또 뭐였지? 다음이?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강을, 강이 불어 넘쳐가지고 넘는데 한강이 너무 깊어가지고 물이 다 차, <laughs> 차올라서 캐리어.
근데 네가 주졌던 거.
아, 맞다. 제가 친구들이랑 응원하겠다고 기사분 이름을 저르가 <laughs> 저르가 조용히 하라고 경고가 날라오더라고요.
그런 적 처음이야. 약간 상황이 심각했어.
그래서 앞을 봤, 앞을 봤는데 차에서 연기가 나고 <laughs> 물이 차오르고
아 진짜 아찔했다.
족욕했잖아, 족욕.
정말 아찔했어요.
근데 문제는 족욕이 아니었죠.
맞아요. 그래가지고 남차, 다른 차가 진짜 끌어줬어요.
나 김정민 나레이션 마음에 들어.
그 다음에 왔는데 열었더니 캐리어가 아주 흠뻑 흠뻑 젖어있고
흠뻑.
하...
결국엔 우리 이틀째 지금 하는 게 트레킹은 우리 둘밖에 안 했으니까 전체적으로 한 게 아무것도 없어.
어, 이동밖에 안 했어.
어, 이동밖에 안 해서 비가 계속 와가지고 승마 오늘 원래 승마인데 승마도 못하고.
이동밖에. 아, 진짜?
어.
그만 찍어.
즐거웠다. <laughs> 아주 냉혈한 감독이야.
맞아.
오늘은 일정이 승마, 승마가 있어가지고 말이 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아, 나도 나오고 있네.
아, 그거 해줘.
화강이 나올 화강이.
오늘 일정 완전 팔.
나무 너무 예쁘다.
오늘 일정 완전 퍼펙트이에요, 퍼펙트. 너무 예쁘다 여기 호수. 어제는 색깔이 진짜 예뻤는데 아직 해가 덜 떠서 그런가?
우와, 호수 대박. 아니, 하지만
말이 왔어요. 미안해.
돈 내고 경험을 쌓아볼게.
미안해. 저기 대기하고 있다, 말.
두 번째 내 거야.
라떼색인데?
첫 번째 내 거야.
야, 무슨 프로듀스. <laughs>
돈 하나 남기면은 올 때나 갈 때 사진 찍어드릴게요.
당신의 선택은?
아, 감사합니다.
네. 자꾸 부들부들거려. 너랑 똑같네.
네.
역시 니 픽.
예.
무서워, 너 같아.
안녕. 잘 부탁해.
야, 야, 약간 바다가다.
잘 부탁해.
내가 없는 걸 가졌네. 어, 진짜 머리 길다. 금발이네.
안녕, 소. 피하는 거 봐. 어, 안녕.
어, 그래. 나왔어.
누나 왔어.
사실은 바다가. 그거 해줘, 체지.
자, 내레이션.
나레이션.
몽골 사람들은 몽골 사람들은 호수를 바다라 부른다. 이곳 몽골에는 바다가 없기 때문이다. 홉스골은 몽골인들에게 유일한 바다인 셈이다.
와!
와,
바다!
앞에 타도 된대. 앞에 타도 된다고.
아, 앞쪽에.
네, 앞에 타세요.
아.
지켜보세요. 너무 맑아요.
뭐가 대박이야? 물 맑은 거 봐. 밑에 바닥 보여. 돌 보여. 밑에 돌.
난 돌고래인 줄 알아.
네?
뭔가 하얀색
여기서 잠깐 사진을 찍고 가는 것 같습니다.
우와, 이뻐.
와,
여기 완전 모아나이. 빨리 와보세요.
우와, 뭐하나야?
여기 완전 그냥 서면 모아나이.
조심해요, 얘들아.
도현아, 이 영상 들어갈 때 꼭 그거 넣어줘.
뭐?
지구를 둘러싼
잔을 한 날 불러 누구도 다른 곳.
이게 약간 저기서부터 달려와가지고 약간 이게 이게 머리카락 탁 휘날리면서 그거 해야 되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
그래서 물이 너무 깨끗해서 예뻤어요. 아, 근데 너무 건조하다.
야,
코가. 어쨌든 이제 다시 돌아가서 시장 갈 겁니다.
오, 멀리 가는데. 아, 그렇게 안 돼.
아! 복수 아니야? <laughs> 복수냐고! 내가 아까 전에 네 발 좀 밟았다고. 몰랐어. 지금 원래 시장을 먼저 가려고 했는데 그 기사 아저씨가 다른 팀한테 차를 잠깐 빌려줬다가 그 아저씨가 차 키를 호주머니에 넣고 지금 승마를 타러 갔대요. <laughs> 그래가지고 저희가 먼저 카약을 타기로 했습니다. 역시 몽골은 재밌어. 지금 열쇠 주시려고 뛰어오셨대요. 와, 차키를 쥔 사나이. 차키 주세요, 우리 차키. 우리 차키를 주시려고 뛰어오셨대요, 말 타고. 타이밍 좋게 차키를 들고 나오셔서 시장을 먼저 갑니다.
나이스 타이밍이다.
아저씨가 완전 말 타고 후다닥 달려오셨어.
그러니까 멋있었어. 비, 비록 우리 차키를 들고 튀었는 아저씨지만 그 장면은 좀 멋있었어.
근데 저거 사이즈가 하나도 안 맞아.
응, 그럴 것 같아. 어, 과일하고 껴먹는다.
말린 요구르트 넣어야 돼 그냥?
어, 맛이 되게 특이하다. 어.
우유차, 우유차 맛이랑 비슷해.
고소한 맛이 났잖아.
어.
어.
우유차? 어, 맞아.
근데 평생 씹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야.
나는 차마 입에 못 넣겠어. 교정기 날라갈까 봐.
어. 살짝 못 먹겠는데 어떡해.
저기 살짝 가서 뱉어. 아니, momoen 씨. 아니, 넣어가세요, 넣어가세요.
어? 입안에 맴도네 어떡하지?
나는 혀 살짝 대고 알았어. 아, 이건 사면 안 되는구나.
아, 근데 진짜 세다.
너무 세.
응. 약간 힘드네 이거는.
나 괜히 씹었어, 지금.
물 들어올 때도 넣어야 돼.
너 양말 샀어? 아직? 응. 별 생각도 없고.
지금 푸르공이 고장이 나가지고 저희는 점심 먹고 에이, 무서워. <laughs> 저희는 점심 먹고 장 볼 동안 기사님이 차를 고쳐서 오신대요.
어, 다 나온대. 요, 요 없이.
Энэ болохоор хамхтай, энэ
이 돼지고기, 닭고기 들어가는 거, 햄 들어가는 거,
юуны манийх шүү.
어, 이거 양고기 들어가는 거.
양고기 싫어요.
어. <laughs> 크기 봐.
전보다 전보야, 사이즈가.
야, 지야 얼굴 갖다 대봐.
내 손이랑.
비교해보자.
이렇게? 먹겠습니다. 너무 뜨거워. 약간 잘못하신 듯한.
야, 이 포크 좀 줘봐. 하다가 미스난 거야.
<laughs> 아, 하다 미스 났는데.
이 접시 좀 줘봐. 아, 너무 뜨거워.
지금 푸르공이 완전히 고장이 나서 그 필요한 제 불, 물품이 내일 도착한다고 해서 지금 여기 밥 먹은 데 근처 호텔을 여행사에서 잡아주셔가지고 오늘은 호텔에서 자기로 했습니다. 위에 있어? 예상치 못하게 호텔에서 자게 됐어. 근데 다들 좋아하고 있어요. <laughs>
응. 아, 또야! 아, 또야, 또!
저 미안한데 카메라 흔들려.
음.
야, <laughs> 이거 뭐야?
야, 그래도 박도현이 안 가져가서 좋아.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아니,
뭐냐고?
낼게.
아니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뭐라도 되면 이게 없는데 라는 생각을 하다가 그렇게 됐어요. 보여준 건 아니고.
한 패네, 한 패.
한패라니.
박도 표정.
야, 네가 카드 제일 많아.
그래, 너가 제일 부자야.
역시.
그거랑 빡치는 건 달라.
어우.
Yes, yes, yes. 응, 아니야.
밀어냈어. 비디오 판독해봐.
응, 맞아.
응,
맞지?
응,
아니야. 응,
밀어냈지?
맞아.
아.
아니야.
응, 밀어냈어.
응, 아니야. 브이로그에서 확인해.
와, 이거 진짜.
이건 파워게임이다, 솔직히 인정.
어.
뭔 소리야!
다 같이 손은 올렸다, 그래도.
진짜 억울하다.
뭐가 억울하냐?
웃으면서 억울하다고 하는데.
기분이는 좋거든요.
아! 안 돼, 지야.
지도, 지도 파산한 다음에 이만큼 가져가는 거 아니야?
근근히? 근근히 잘 버텨. 근근히 잘 버텨왔잖아. 왜?
응, 파산.
<laughs> 너 파산.
응, 너 파산. 잠깐만.
잠깐만. 그래.
응. 다시 우리 둘만 남았네.
대화자. 아, 너한테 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
아, 지금 뒤로 가고 있잖아.
내가 심판 봐줄게.
하고 이렇게 됐어.
오케이, 오케이.
말해.
아, 나 왜 먹어? 나 왜 망설였지? 나 왜 망설였지? 나 왜 망설였지?
오, 뭐야?
에헤헤.
아, 대박. 쓰긴 했는데 졌어.
아씨. 가져갔어?
아니.
왜 안 가져가?
바보야, 네가 그냥 카드를 주는 거야.
아, 맞네.
머리 썼다가 당했쥬?
당했죠. 되는 거야.
원래 근데
아씨.
왜? 왜? 아.
뭐? 파워게임 아니라면서. 너 왜 파워로 해? 너 정말 웃긴다. 막 종 밀어내버리네. 너 다 담겼어. 증거 다 담겼다고.
도현이 처음으로 파워, 파워 게임에서 졌어.
좀 자존심 상한다.
아.
A few moments later.
내가 이겼어! 와! 내가 이겼어! 와.
참 잘 어울려.
좋은 승부였다. 진짜 우리 엎치, 어, 엎치락 뒤치락 오졌음 진짜.
명, 명승부였다. 명승부였다.
그래도 내가 지다니.
좋은 경기였다.
좋은 경기였다.